오늘 여러분하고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인물들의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신약 성경 인물들에 대한 이름을 생각할 때 단연 첫 번째 우리가 꼽고 싶은 것은 예수님이겠죠. 그런데 이 예수라는 이름은 아주 흔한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더라도 여호수아가 같은 발음의 그런 이름이고요. 호세아 또한 유사한 발음의 같은 의미를 가진 그런 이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많은 어머니들은 예수라는 이름을 지어주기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옆집 아이의 이름도 예수고 또 예수님과 같이 지냈던 사람들의 이름도 예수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27장 빌라도의 법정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정말 특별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말하죠. 바라바를 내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를 내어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영어 성경을 보면은 또 원문 성경을 보면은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하면 이 바라바라는 사람 이름 자신도 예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NIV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Jesus Barabba or Jesus who is called the Messiah. 바라바라고 불리는 예수를 놓아주랴, 너희들이 메시아라고 부르는 예수를 놓아주랴. 똑같이 예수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그냥 예수라고 나와 있지만 원문 성경에 보면은 항상 정관사를 붙여서 the Jesus, 영어 성경으로 하면 그렇겠죠. 호 이예수스라고 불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5년도 드디어 서울신학대학교의 성서대학원이 개원됩니다. 성경의 숲을 볼 뿐만 아니라 나무를 자세히 보기를 원하시는 여러분들을 기쁜 마음으로 초대합니다.